안녕하세요, 백토카이로입니다. 지옥 스트레칭을 그리워하는 구독자분들이 많아서 그런 구독자분을 불러서 <laughs> 지옥 스트레칭을 한번 찍어볼까 합니다. 자, 이분은 이제 그 직업이 필라테스 강사시라서 상당히 유연하실 건데 한번 얼만큼 유연한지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엎드려 보실게요. 평소 많이 유연하다고 느끼시죠?
네.
네. <laughs> 관절을 한번 접어보고, 관절의 구부림은 상당히 좋으시고, 그냥 넘어갈 수는 없잖아요. 관절을 가동 범위를 좀 더 늘려보는 테크닉으로 한번 가볼게요. 평소 운동을 좀 자주 하시나요? 많이 하시는 편인가요?
네. 네.
수업을 진행하시다 보니까 견딜만 하시고 어떠세요? 아프신가요? <laughs> 말을 <laughs> 해주세요.
맞아요.
좀 타이트하죠?
네.
예. 이게 모든 사람이 다 비슷하기는 해요. 저도 이제 운동을 좋아해서 스트레칭 스스로 많이 해보는데 항상 유연하다고 해서 안 아프진 않습니다.
하체가 좀 어떠세요? 다리가?
시원해요.
제 손목을 잡아주시고 숨을 들이쉬고 내쉽니다. 오, 상당히 유연하시네요. 후 내쉬고 숨 들이쉬고 내쉬고 후 내쉬고 후 내쉬고. 그동안 스트레칭 해본 분 중에 제일 유연하신 것 같아요. 역시 좀 다르네. <laughs> 문제는 이쪽에 그 허리근이에요. 왼쪽에 이 광배 쪽하고 중둔근 상당히 좀 타이트한 형태거든요. 저를 보고 옆으로 한번 누워보십시오. 옆으로. 자, 요거 예민하실 거예요. 여기가 좀 많이 늘어나셔야 됩니다. 이 근육이 풀려야 왼쪽의 어깨도 덜 아프실 거예요. 폼 롤러로다가 중둔근도 좀 많이 풀어주시고, 자, 요 라인 쪽이요.
천천히 일어나서 이제 앉아보시고. 골반 느낌이 좀 어떠세요? 훨씬 더 좀 편한 느낌이지 않아요?
골반이요? 네. 허리?
그래서 이제 허리도 좀 편해지셨을 거고, 허리를 잡고 있는 근육이니까 오른쪽을 많이 쓰시다 보니까 얘가 타이트해진 거예요.
네. 아,
얘는 쓰임새가 많은 쪽이다 보니까 늘어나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서 골반이 뒤쪽으로 이제 빠져 있는 거고, 이쪽은 타이트해지면서 앞쪽으로 이렇게 당기고 있는 자세가 된 그런 골반이거든요. 그러니까 골반의 중립을 맞추려면은 광배도 같이 신전을 시키는 스트레칭들을 하시면 좋죠. 상당히 좀 느슨해져 있는 것 같아요. 시원하셨나요?
네.
네. 이렇게 해서 이제 구독자의 지옥 스트레칭 마무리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